속초, 속초항 마린 7호 이규식 선장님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선장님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요즘 속초 날씨 좀 겨울철이라서 조금 변화가 많을 것 같아요.
예, 요즘에 저 뜻밖의 또 계절풍이 많이 불고요.
네,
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풍랑주의보가 예보가 되고 그럽니다.
네. 아무래도 높은 파도 때문에 출조 일수가 상당히 적을 것 같습니다.
네, 출조가 이제 어, 전에 비해서 많이 저조한 편이고요.
네네,
이제 바다 날씨를 맞추기가 좀 어렵네요.
네네. 아, 출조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조율하기도 힘들고 사실 그렇죠. 뭐 하루 이틀 상간에도 사실 급작스럽게 변화들이 많겠어요.
네.
네.
예.
요즘 이제 대구 조황은 좀 어떤가요?
아, 대구전은 뭐, 그 예전과 똑같이 꾸준하게 이제 그 뭐 아주 좋은 편도 아니고 나쁜 편도 아니고, 아, 그래도 뭐 마리수 조황은 나옵니다.
네네네. 아, 마리수 조황이요. 요즘 이제 보통 낚시하시면 한 몇 시간 정도를 평균적으로 많이 하세요?
아, 보통 보면 이제 동틀 때 나가서 오전 반 같으면 11시 반까지 이제 고기가 좀 물어주면 뭐 또 많은 시간은 못 드려도 한 1시간 정도 더 드릴 수도 있고 그래요.
네네. 네네. 네. 아, 고기 나오는 거에 따라서 이제 유동적으로 조금 낚시 시간을 좀 조절하신 편이시네요.
네네. 고기가 이제 물어주면 무는 고기 좀 자꾸 들어와야지 또 냉정하게 들어올 수는 없고 이제 그런 편입니다.
네네. 네네.
예, 예.
<laughs> 네네. 그리고 이제 요즘 이제 수심은 몇 미터권 주로 공략을 하세요?
아, 요즘도 이제 80에서 120.
아, 80에서 120이요.
네네.
뭐, 메탈그람스는 뭐, 이전하고 좀 동일하게 좀 가져가겠네요.
네네. 동일하게 그 150에서 200g 정도, 그 정도 이제 사용하고 있습니다.
네네. 최근에 그러면 낚시는 언제 다녀오셨나요?
아, 3일 전에 다녀왔습니다.
네, 3일 전에요.
네네.
네.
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선장인 저가, 아, 또 어디에서 고기가 어떻게 나는지 가끔 한 번씩 다녀오고 그래요.
네네.
오늘, 사실은 오늘도 많은 고기는 못 잡아도 미터급 되는 거 두 마리 거의, 아, 세 마리 정도 했는데요.
네네네. 네네.
제가 이제 다른 일 때문에 오늘 좀 일찍 들어왔어요.
네.
들어왔는데 오늘은 뭐 뜻밖의 대구가 모처럼 한 마리가 11.4kg가 나가는 게 있었고, 예, 예, 그건 미터가 좀 넘습니다.
네. 엄청 크네요. 네.
예, 이제 가을 대구가 이제 가끔 이제 그 이런 대구가 이제 혹 하다 나오기도 하고 그래요.
네. 그러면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한정돼 있나요? 아니면 광범위하게 좀 넓게 좀 펴져 있나요?
와, 광범위하게 이제 넓게 펴져 있죠. 한정돼 있는 포인트는 아니고요.
네네네.
항상 그렇지만 이제 여기저기 이제 해보고 또 고기가 잘 들고 저 좋은 놈들이 다니는 곳이 또 있어요.
네. 네.
예, 주로 이제 많이 그런 데를 많이 찾아다닙니다.
그러면 이제 대구 외에는 뭐 다른 어종들은 좀 요즘 얼굴 비치는 어종들이 없나요?
아, 요즘 우럭, 이제 그 대구 말고 우럭이 조금씩 비춰주긴 하는데, 아, 지금 그 우럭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면 한 20m 안팎, 예, 요런 데로 좀 들어와 줘야 그 마리수 조황이 나오고 그러는데요.
네네네. 아, 네네.
아, 가끔 제가 한 번씩 해보면 한두 마리씩 나오긴 한데 좀 멀리서 나옵니다.
네.
아직은.
아, 그 수심이 좀 깊은데요.
네, 한 3, 40m권.
네네.
네, 네, 그런데.
사실 그 동해권은 그 대구 낚시도 있지만 도다리 낚시나 뭐 문어 낚시도 하시잖아요.
네네.
겨울철에는 다른 어종 낚시도 같이 겸해서 하시나요? 어떠신가요?
아, 겨울철에는 뭐 손님이 원하면 뭐 도다리 낚시도 할 수 있고 문어 낚시도 할 수 있는데, 아, 겨울철에는 이제 그 좀 먼 곳에 좀 수심 깊은데, 문어도 역시 한 20, 30m권, 3, 40m권에서 나와줘야지 마리수도 나오고 그러는데, 요즘에는 보통 50에서 80m권이에요.
네네. 네. 네. 네네. 깊게 들어가야 되네요.
네네. 그래서 낱마리 조항이고 하다 보니까 문어는 조금 좀 저뿐만 아니라 동해안 전체적으로 문어는 지금 안 하는 편입니다.
네. 네네네.
그래서
그러면 대구 낚시 위주로들 많이 출조를 하시나 봐요.
네, 대구낚시 위주로 많이 하죠.
네. 보통 최근에 그 낚시를 나가신 분들은, 몇 마리나 잡으셨나요?
많이 잡으시는 분들은 뭐 개인적으로 한 7수, 8수, 뭐 때에 따라서는 한 10수 잡는 분도 있고 또 뭐 한두 수시 잡는 분들도 있고, 아, 그건 뭐 사람마다 또 전부 그 뭐 좀 다르니까 잡는 뭐 어종은 똑같은데 또 운 좋게 또 몇 마리씩 잡는 분들이 있고 그래요.
네. 네네. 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리수로 보면 뭐 20에서 한 30수 정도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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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네다섯 분 정도 나가셔서 한 20에서 한 30수 정도를 낚으시는 편이네요.
예, 예. 네네. 계속 이제 그 호조황은 아니더라도 예, 골고루 이제 손맛을 보는 그런 조황이고 그래요.
네네. 네. 날만 좋으면은 사실 대구 공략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죠.
아, 그러면 날만 좋으면 뭐, 그 항상 뭐 고기는 뭐 찾아다니지만 그래도 조황은 그런 대로 괜찮다고 봅니다.
네. 네. 네네. 네. 네. 알겠습니다. 오늘 짧은 조황 소식이지만은 그래도 대구 소식을 좀 궁금해하시는 조사님들에게는 상당히 소중한 조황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. 고맙습니다.
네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조금 날씨가 좋아지고 조황이 더 살아나면 그때 연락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감사합니다.
네.